안녕하세요. 두 번째는 이거 깜짝 놀랐어요. 체력전으로 아주 이것들.
그 새싹밟기 중에 니 걸 진짜 계속 봤어. 리얼로 백차 날아가는 거.
아, 이것이 신기성의
기성아, 그래도 총알 딴 사나이가 이렇게 느려질 수도 있구나. 백차도 날아가는구나. 그래서
그땐 내가 웨이트를 너무 많이 했나 봐. <laughs> 운동 못 만들어낸다고 웨이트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지.
아니,
요즘 웨이트를 안 하잖아 지금.
기성이가 원래 슛이 좋잖아. 그래갖고 작년에 난 슛 힘들거든. 슛 쏠 사람이 없잖아. 아, 작년에 왔는데 신기성이가 없는 거야. 사람은 많은데 신기성이가 없는 거야. 농구 선수 신기성이가.
이번엔 내가 보기엔 작년보다는 내가 더 늘 것 같아. 작년 내가 한 내가 이번에 이번 시즌의 목표는 한 10점?
너무 보고 싶은데. 아.
한 경기당 10점은 내가 한번.
훈이가 은퇴하고 계속 동아리 농구 계속 했었거든. 제일 많이 했을 거야, 얘가 농구. 그래서 신난 거야. 거기 김훈 슈퍼스타야. 거기가 동아리 가면 완전 뭐 30점 슛는데 막 선수 때 못한 거 다 하고.
그것도 내가 또 40이 넘어가면 플러스 1을 줘.
플러스 2?
그러면은 10점 지고 있잖아. 10점 지고 있더라도 3연슛 딱 두 방만 던지면 끝나. 게임 아웃이야.
아니야? 40대 이상이면 생활체육인.
난 지금 생활체육인이야.
우리 피디님 올해 뭐 미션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올해 이제 진짜 불혹의 나이인데 45세 이상은 진짜 plus one 생활체육 적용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안녕하세요. 너무 이거 안녕하십니까. 우리 여기 고기 주세요. 이거.
안녕하세요.
네.
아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굉장히 주전자고 또 주전이 사장님하고 또 수현이를 내년 만들어진 내가
창훈아, 너 매년 거기서 나 혼자 막 4명 5명 다 이렇게 끼고 막 혼자 술 쏘고 막.
사실 고등학교 팀이랑 붙으면 일선 활동량, 네, 일선 활동량의 차이가 엄청 클 것 같은데 전태풍 선수 들어왔고, 네, 그 다음에
쳐다보고 있는데 네. 그 다음에 한참 쉬어요 왜?
아니, 아니 저를 너무 부담스럽게 쳐다보고 계셔가지고.
빨리 얘기 어떻게 얘기하나 좀 보려고.
그리고 이제 슈터가 사실 정통 슈터가 작년에는 우리 우지원 형님밖에 없었는데 김훈 선수 이제 퓨어 슈터잖아 완전. 들어왔기 때문에 완전히 spacing도 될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엄청 더 세졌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전체적으로 좀 노쇠화가 된 게 좀 걱정돼가지고 그게 좀 이제
작년에 대회 보면은 그 대회를 거듭할수록 엄청 다 전부 다 이제 형님들 동생들 몸이 다 올라오는 걸 느꼈는데 올해도 초반 첫 두 경기 정도 힘들지 않을까. 근데 이제 노쇠화 한 거는 그래도 또 젊은 피인 또 우리 전태풍 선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서 젊은 피.
야, 여기서 젊은 피.
젊은 피.
네. 오랜만에 들어서
젊은 피. 루키네. 그러니까 형 루키야 루키.
신이랑 타겠다 신이랑.
진짜 젊은 그러니까.
그래, 야, 태풍이랑 훈이가 신이랑 일어나서 인사 한 번씩 해, 일어나가지고. 형들한테 원래 팀에 들어오면 그렇게 하는 거야, 얘들아. 아, 긴장하지 말고 편하게 해, 편하게. 어?
이거야.
태풍이 먼저 일어나서, 태풍이 일어나서.
일어나서 얘기해.
일어나서 신인 루키니까 신고식간 일어나서 빨리 태풍 일어나서. 진짜 기다리고 그냥 뭐 자기소개.
무슨 얘기 해야 돼? 자기소개.
이 팀에 들어왔다.
<clears throat> 마이크 테스트. 뭐 안녕하세요. 제가 뭐 전 농구 선수 전태풍입니다. 아, 제가 몇 개월 동안 은퇴하고 이제 집에 나가서 육아 다 끝나고 너무 행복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새로운 루키 김훈이라고 합니다. 뭐 젊은 피기 때문에 제가 뭐 우리 선배님들 많이 힘드실 때 제가 달리기 체력적으로는 제가 다 맡아서 파이팅하고 힘내겠습니다. 태풍이랑 같이 체력 면에서는 제가 맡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오랜만에 멤버들 보니까 좀 어떠셨어요?
정말 반가웠고 이렇게 벌써 1년의 시간이 지났나 할 정도로 시간이 빠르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렇지만 다 얼굴도 보니까 다 밝고 크게 변화도 없고 그래서 아, 이분들이 정말 정말 열심히 잘 살고 있구나, 또 몸 관리도 잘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너무나 오랜만에 만났는데 너무 반가웠고 하여튼 즐거웠습니다. 네.
여기 또 여기서 회식을 하니까 작년의 기억이 아주 새록새록 떠오르면서 아, 올해 또 어떤 새싹들을 밟아볼까 하는 막 승부욕 이게 막 끌어오릅니다.
올 시즌 목표가 있으시다면?
올 시즌 목표, 사실 몸 상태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제대로 참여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걱정이 되지만 그래도 최대한 뭐 입으로라도 참여를 많이 해보려고 할 거고, 저를 비롯한 많은 선수들이, 저를 비롯한 모든 선수들이 일단 시즌이 끝날 때까지 부상 없이 좋은 성적으로 끝났으면 좋겠다. 이게 다 사실 개소리고 한 번도 안 지고 끝나는 게 목표!
오늘 회식 어떠셨어요?
아유, 너무 좋았어요. 또 이번에 분위기가 확실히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로 같이 이 팀에서 같이 하는 건데 또 젊은 피도 들어오고 하니까 엄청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엄청 기대하고 있어요. 새로운 루키들 두 명 우리 팀 들어와가지고.
토니가 루키야.
토니 형도 루키인데 이렇게 이번 시즌 어떻게 나오면 뭐 궁금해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아마 분위기 팀을 많이 좋아지나 봐요.
아, 완전 좋아졌어요.
그러면 이번 시즌 목표가 있으시다면?
목표?
작년이랑 똑같이 뭐 전승.
전승.
All 싹쓸이.
All win, no loss.
응원해주신 여러분, 이번 시즌 새싹밟기 2 엄청 우리가 봤을 때 팀이 완전 강해졌는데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랑 많이 해주세요.
사실 이제 저희 이 터치플레이 레전드 팀의 전력이 세졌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듣기로 이번에 맞붙는 고등학교 팀들의 전력도 장난 아니라고 들었거든요. 최선을 다하는 승부가 나와야 새싹들한테 한번 밟혔으면 좋겠어요. 그것도 한번 처절하게 밟혀가지고 우리 그 형님들과 동생들이 사석에서 굉장히 열받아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이 터치플레이 구독자들 또 농구 좋아하시는 분들이 고등학교 팀들을 응원하면서 또 이 고등학교 팀들에게 밟힌 이 레전드들을 보고 굉장히 좀 고소해하는 <laughs> 그런 장면들을 개인적으로 보고 싶고 또 중계도 하고 싶습니다.
오늘 정말 새싹밟기 새롭게 또 들어가는데 새로운 친구들 뭐 태풍이, 김훈, 또 찬홍이까지 와서 또 작년 멤버도 같이 보고 그래서 너무 즐겁고 또 요번 새싹밟기 2가 정말 기대가 되는, 보시면 알겠지만 화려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설렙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Like, ride with me if you ride with me, you can slide with me if you feel like 550 on the 5 sticky, come get high with me, that's a deal, right? Ride with me.